여행 어땠어요? 좋았어요. 그런데 날씨가 좋았더라면 더 좋았을 거예요. 내가 그 말을 안 했으면 걔네들이 그렇게 화내지는 않았을 텐데. 네가 좀 더 일찍 출발했더라면 기차를 안 놓쳤을 거 아니야. 이런 말들이요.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 유감이나 후회 등의 감정을 표현할 때 또는 잘못을 지적하거나 비난하는 듯한 투의 말을 할 때 있죠. 이럴 때 실제로 벌어진 사실과는 반대로 상황을 가정해서 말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오늘은 이런 표현들을 영어로 말해 볼게요. 영어에서는 이런 표현을 third conditional 이라고 해요. 지나간 일, 그러니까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순간보다 전에 벌어진 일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을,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일들이요. 직설적으로, 직설화법으로 말을 한다면 당연히 과거 시제로 말하겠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하려는 것은 직설화법이 아니고 가정해서 말하는 거잖아요. 가정법이에요. 오늘 지금 이 영상이 가정법 네 번째인데요. 이전 영상에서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가정해서 말을 할 때는 동사의 시제를 왜곡시킵니다. 자, 그러면 third conditional은 어떤 표현이냐 하면은요. 직설화법으로 말하면 과거 시제가 될 내용을 if절의 과거 완료 시제로 말합니다. 문장 형식을 정리해 보면은요. If, 주어, 그리고 동사를 과거 완료 had pp 형태로 씁니다. 그리고 주절에는요. 주어, 그리고 조동사가 필요합니다. 가정문 주절에서 조동사가 필요한 이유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가정문에서는요. 주절의 내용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바로 결과 예측, 의도, 그리고 가능성입니다. 무슨 뜻이냐 하면요. 첫 번째, if절의 가정이 충족되었다면 그 결과 이렇게 되었을 것이다 하는 예측이고요. 두 번째, if절의 가정이 충족되었다면 이렇게 했을 것이다 하는 주어의 의도를 표현하는 거고요. 세 번째, if절의 가정이 충족되었다면 이렇게 했을 수도 있었다 라는 가능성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가정문에서 이런 의미, 그러니까 예측, 의도, 가능성의 의미요. 이걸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바로 조동사예요. 그래서 가정문 주절에 조동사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조동사의 쓰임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조동사의 시제 표현에 대해 알아볼게요. 우리말에는 없는 것이라 우리가 잘 못 느끼는데요. 영어에서는 조동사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잘 들어주세요. 일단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을 쓰지요. 조동사 will로 예를 들어볼게요. I will do it.
제가 할게요. 이 말은 의도를 표현하는 거죠. 의도를 표현하는 조동사 will이에요. 그런데 조동사를 포함한 이 표현을 과거 시제로 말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will의 과거형을 써요. 예를 들면 I said I would do it. 내가 하겠다고 말했어. 이런 식으로요. 이건 과거에서 보는 미래예요. 과거에 표현되었던 미래에 대한 의도라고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조동사를 포함한 절의 과거 표현은 조동사를 과거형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형태는 second conditional에서 봤던 거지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표현하려고 하는 것은 과거에 대한 가정이잖아요. 그러면 조동사가 있는 주절은 어떻게 과거보다 하나 더 이전 시제를 표현하느냐? 이제 그걸 알려드릴게요. I would do it 에서처럼 조동사가 과거인데 이 표현을 한 시제 더 과거로 표현하는 방법은 바로 조동사 뒤에 동사를 have pp 현재 완료형으로 쓰는 겁니다. I would have done it. 이렇게 말을 하면 내가 했을 텐데 또는 내가 했을 거야 라는 과거의 가정에 대한 의도를 표현하는 말이 되는 거예요. 아, 뭔가 말이 복잡한데요. 이따 예문을 많이 보시면 더 쉽게 이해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렇게 의도나 예측을 표현할 때는 조동사 would를 쓰고요. 했을 수도 있는데 또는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이런 정도의 가능성을 표현할 때는 could 또는 might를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것은 would, could, might가 각각 will, can, may의 과거형이에요. 하지만 이 would, could, might가 항상 과거 시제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자세한 내용은 조동사에 대한 영상을 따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드디어 third conditional의 문장 형식이 완성되었는데요. 바로 if, 주어, 그리고 had pp로 쓰는 if절, 그리고 주어, would 또는 could 또는 might 중에 하나 조동사를 쓰시고 have pp 쓰는 주절입니다. 그러면 문장 형식에 맞게 앞에서 봤던 예문 일 번부터 차근차근 영어로 말해볼게요. 여행 어땠어요? How was your trip? 좋았어요. 그런데 날씨가 좋았더라면 더 좋았을 거예요. It was okay, but if... 자, 시작합니다. If the weather... 여기서 비동사의 과거 완료 형태를 써줘야 되죠. Had been. If the weather had been good. Third conditional, if절 성공했어요. 이제 주절이에요.
여행이 더 좋았을 거예요. 과거의 가정에 대한 결과를 예측해서 말하는 거지요. 그럼 조동사 would를 쓰면 돼요. It would. 자, 그 다음에 더 좋다고 말하려면 비동사가 필요하지요. 비동사를 have pp 형태로 it would have been 더 좋은 better. If the weather had been good, it would have been better. 와우! 이 어려운 third conditional 문장 성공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예문 계속해 볼게요. 내가 그 말을 안 했더라면 부정이네요. If I had not said that. 걔네들이 그렇게 화내지 않았을 텐데. 주절도 부정 표현이에요. 그럼 they would not have 그렇게 화내다 been so angry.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삼 번이요. 네가 좀 더 일찍 출발했더라면 if you 출발하다 의미 동사 leave 쓸게요. Had left 더 일찍 earlier. 그리고 주절은 주어 기차를 놓친 사람 너예요. You. 그리고 또 부정 표현이네요. Wouldn't have 놓치다는 표현은 missed the train. 자, 이제 과거 일을 반대로 가정해서 말하는 third conditional에 대해 자신감이 좀 생기셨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원어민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지금의 이 자신감이 뚝 떨어지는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원어민들이 대화를 할 때 발음을 이렇게 또박또박 하지 않고 굉장히 많은 축약과 발음의 탈락이 생겨요. 기본적인 발음 법칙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요. 주절에 조동사 다음에 have pp가 오잖아요. 근데 그때 그 단어들을 would, have 이렇게 또박또박 발음하지 않아요. Have의 h는 일단 탈락됩니다. 그래서 would have 이렇게 돼요. Could는요, could have, might have. 그런데 이렇게만 말해줘도 굉장히 친절하게 발음하는 거고요. 여기서 축약이 한 번 더 들어가면 have에 h 아까 탈락했잖아요. v도 탈락하고 a 발음만 <laughs> 남아요. 그래서 woulda, coulda, mighta 이 정도의 발음으로 들려요. 그리고 부정의 표현이 있잖아요. Would not have 이것처럼요. 이런 경우에는 wouldna. 그러니까 not have 이 부분의 발음이 una 이 정도로 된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지금은 너무 이 미국식의 발음보다는요, 문장의 구조, 그리고 가정법을 통해 말하는, 말하는 이의 속마음, 그것을 이해하는 것, 여기에 초점을 두고 예문들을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I really wanted to see that movie. If I had known you were going, I would have gone with you. I really wanted to see that movie. If I had known you were going, I would have gone with you. If you had told me the T V was broken, I could have fixed it for you. If you had told me the T V was broken, I could have fixed it for you. If I had seen you, I would have said hello. If I had seen you, I would have said hello. If we had gone to Hollywood, we might have met a movie star. If we had gone to Hollywood, we might have met a movie star. If I'd known you didn't have a car, I could have given you a ride. If I'd known you didn't have a car, I could have given you a ride. If I'd known, I wouldn't have done that. If I'd known, I wouldn't have done that. 와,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가정법 내용 전체적인 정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super, super great day. Bye!